마지막으로 영적 리더가 가져야 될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청지기의 본분이에요. 영적 리더라고 해서 그래, 내가 리더야, 내가 누군가를 이끄는 리더, 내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, 그러면 내가 그래도 어? 내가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영적 교만에 빠지기 십상입니다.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택하신 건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의 도구로 사용해 준 거지, 내가 세상에서 다른 사람 위에 쓰려고 하나님 나를 택해 준 게 아니에요. 우리는 철저하게 청지기의 본분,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우리는 맡아서 행하는 청지기일 뿐이에요. 마지막 때가 되면 다시 주님께 다 돌려줘야 돼요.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썩어질 수밖에 없는 것만 붙들고 있는 거예요. 우리는 철저하게 청지기의 본분을 잊지 말아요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.